사람들은 강원랜드 카지노를 왜 가는 걸까요? 그리고 카지노에 가면 대체 얼마를 갖고 갈까요? 또 막상 카지노에 가면 어떤 게임을 얼마큼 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2023년 10월부터 12월 석 달 동안 카지노 로비, 카지노 객장 안에서 60명 정도 만나 뵙고 일일이 물어봤고요. 또 카지노 주제의 온라인 커뮤니티 회원들에게 카톡으로 20명 정도 추가로 물어봤습니다. 80명에게 물어본 설문조사 내용 지금 공개합니다. 카지노에 오는 이유가 뭡니까? 무려 71명이 돈을 따기 위해서 카지노에 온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심심해서 할 일이 없어서 라고 대답한 사람은 4명뿐이었고, 카지노 게임이 좋아서 놀러 온다 라고 대답한 사람은 2명, 기타 의견으로는 딜러 구경하러 온다, 호캉스하러 온다 라는 대답이었습니다. 카지노에 오는 이유가 90%가 돈을 따기 위해서 온다라는 것은 결국은 게임이 아닌 도박을 하기 위해서 온다는 말이겠죠. 왜 돈을 따고 싶은가요? 지난번에 잃은 돈을 찾기 위해서 돈을 따야 한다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쓸 돈이 필요해서 놀고 있기 때문에 마땅한 돈벌이가 없어서 카지노에 온다라고 대답한 사람은 11명. 당장 갚아야 될 빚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목돈 마련하려고 혹시나 행여나 하는 마음으로 카지노에 온다라고 대답하는 사람도 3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타 의견으로는 돈 싫어하는 사람 있냐? 라고 따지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렇다면 카지노에 올 때 얼마를 갖고 옵니까? 라는 질문. 28명의 사람들이 정해진 시드는 딱히 없다. 내 통장 잔액이 곧 시드다 라고 대답을 하셨고요. 17명이 200만원 정도 가지고 온다. 11명이 300만원 갖고 온다. 그리고 8명이 100만원 정도 갖고 온다 라고 대답을 하셨고, 기타 의견으로는 1000만원은 갖고 온다. 500만원도 가지고 온다. 반대로 30만원이나 40만원만 갖고 카지노에 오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오늘 무슨 게임을 할 건가요? 블랙잭 20다이, 30다이 테이블 게임을 하겠다라고 대답하신 분이 35명, 슬롯머신을 하겠다라고 대답하신 분은 28명, 블랙잭 10테이블에서 게임을 할 것이다 라고 대답하신 분이 8명, 캐리비안 포카, 쓰리카드, 홀덤 같은 포카 게임을 하겠다는 분이 5명, 그리고 바카라 20테이블에서 게임하겠다라고 대답하신 분은 2명 뿐이었습니다. 생각보다 바카라 게임은 인기가 없었습니다. 과거 10년, 20년 전에는 정말 바카라 테이블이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코로나 이후에 급격하게 바카라 테이블은 인기 종목에서 제외되고 테이블 대기자 현황에서도 바카라 테이블은 항상 거의 0입니다. 0. 오늘 빠른 번호를 받아서 슬롯머신 하게 된다면 하고 싶은 슬롯머신은 어떤 게임일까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19분이 잭팟 시카고, 노보라인이죠. 17명이 드래곤 빅토리, 14명이 왕서방, 13명이 다이아몬드 찬스 슬롯을 하고 싶다라고 대답하셨고, 9명은 아무거나 곧 터질 것 같은 슬롯머신 그때그때 다르다라고 대답하신 분이 9명이었습니다. 가장 잭팟 금액이 큰 슈퍼메가 슬롯머신은 생각보다 인기가 없었고요. 기계는 절대 안 한다 라고 대답하신 분도 3명 있었습니다. 돈을 따기 위해 필요한 조건 딱 한 가지만 꼽으라면 무엇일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34명이 든든한 총알, 시드머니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대답하셨고요. 19명은 오늘의 운세, 오늘 나의 운빨이 제일 중요하다 말씀하셨습니다. 12명은 여유 있는 시간, 느긋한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대답하셨고, 오늘 나의 컨디션, 나의 몸 상태가 돈을 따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조건이다 라고 대답하신 분도 7명 있었습니다. 기타 의견으로는 안 될 때 언제든 자리를 옮길 수 있는 이 카지노 객장 안의 게임 환경이라고 대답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오늘 돈을 잃었다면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에는 49명이 카지노 이 객장의 환경, 테이블 부족이라든가 예약을 해놓고 대기를 해야 된다든가 하는 이 카지노 환경과 구조의 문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6명이 기계의 환수율, 환급률 때문에 돈을 거의 잃는다라고 대답하셨고요. 5명은 내 옆자리의 사람, 즉 옆자리의 핸디 때문에 돈을 잃는다라고 대답하십니다. 기타 의견으로는 오늘 일진이 안 좋았다. 뭘 해도 다 안 된다. 아까 돈을 땄을 때 일어나지 못한 것 때문에 오늘 잃었다 라는 대답이 있었습니다. 이상 카지노 객장과 로비, 카톡으로 80명에게 물어본 카지노에 관한 설문조사였습니다. 카지노 다닐 때 필요한 아주 중요한 정보는 아니지만 카지노에 다니는 다른 사람들에게 평소에 궁금했던 별거 아닌 사소한 질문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카지노는 왜 가십니까? 카지노에 가시면 무슨 게임을 하십니까? 그리고 보통 얼마 정도의 돈을 갖고 가시는지요? 아, 또 궁금한 거 있습니다. 여러분은 카지노에 가시면 돈은 따십니까?